심저, 심저.
이렇게 놓고 고.
다섯 시 너무 먼데? 열한 시로 갈까요, 그냥?
네, 열한 시 가보죠.
어, 열한 시.
직스 있다. 놓쳤다.
어, 여기 누구 있어?
꿀리. 저 부동 걸렸어요, 카쿠니한테.
홀리 마성, 홀리 마성, 홀리 마성.
네.
보라색 오 번 찍었고.
나 붙었어. 주황색 밑에 있고, 저 주황색이, 어, 현충 너 마성.
정비 한번 할까요? 지금 다 풀린 것 같은데.
홀리, 홀리 마성.
얘 부동 걸어놨어.
홀리 마성.
부동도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?
단단하네.
<laughs>
파운 좀요. 버프 다 풀렸다. 칙.
풀려요?
캐시 같은 거 되나요?
이, 한, 하나 왔네. 뭐지?
어, 저기 살아?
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
슬슬 움직일까요?
왼쪽,
어, 저 신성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저주가 안 풀려.
네, 가보죠.
어, 이창호?
어, 오른쪽.
잡았어.
오케이. 내려가죠.
왜 이렇게 세냐, 저거.
저, 저, 파운이 안 풀려요.
어딨어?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풀렸다. 채팅킹. 유인 깎고.
시,
씨씨.
위쪽 시, 시시 마성?
못해, 못해.
시시 마성.
오케이. 잡았어. 연풍 한 방에 죽는데?
밑, 오케이.
<laughs> 오케이. 다시, 어때? 한시로?
네.
오케이.
위에 천공아 있다. 어, 천공아 따버렸는데.
어, 왔다, 얘 누구야, 직스.
네, 크로스 잡을 것 같, 얘 누구지?
와, 저거, 키메야? 마성 했거든요?
팀에, 팀에.
저 직스 키메인 것 같아. 오, 나, 우파다, 우파.
맞아요, 맞아요. 위에 우파 있다.
부동 걸어줬어요.
저거 노리자. <laughs> 저거 노리자.
가자, 가자, 가자. <laughs> 어, 없어졌어.
안 보이네.
뭐야, 저 리프 같은데? 조부다, 조부.
저, 어, 부동 걸었다, 부동 걸었다, 얘.
어, 저거, 저거, 저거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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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앞에.
나이스.
<laughs> 개꿀잼이다. <laughs>
아, 아, 이번엔 누구?
가자.
다음 누구야?
내가 살짝 부동 드린데?
일단, 일단 걸어가죠.
잠깐, 그방 삼 초, 그방 삼 초.
어, 어디로, 어디로. 오케이, 오케이.
대기, 대기, 대기.
야, 위에 누구 있다.
아홉 시로 갈까요?
이번에, 오케이.
아홉 시.
어, 야, 여기 한 명.
아, 한번 가보죠.
소스, 소스.
소스, 소스 잡아줘.
소스, 소스. 소스 마성, 일단 마성.
벗겼고.
오케이.
<laughs>
나이스. <laughs>
어디 몇 시로?
어,
여기 열한 시 가볼까?
어, 오른, 왼, 오른쪽에 뭐 있는데? 얘 누구지? 시, 어, 심슨이네. <laughs> 아홉 시로 가자, 일단.
그냥 아무, 아무 때나 가보죠.
오케이, 오케이. 계속 한 바퀴 돌죠, 그냥.
여기 한 명.
오케이.
소울푸드, 소울푸드. 마성, 마성.
죽어야지. <laughs> 누구야?
어, 잡았다, 잡았다.
티모.
오케이, 아홉 시, 아홉 시.
오케이, 아홉 시고.
내려가죠.
오케이.
밑에 얼짱 있는 거 보니까 누구 있다? 목재.
뭐지?
신건.
이창민님일 것 같은데.
여기 신검 있는데? 아, 쬐어, 쬐어.
신검 어디?
쬐어요, 쬐어. 내려갈게요.
우파다,
우파풀,
아, 오빠,
우파다, 우파 마성, 우파 마성, 우파 마성.
우파, 우파풀. 묶었어, 묶었어. 아, 아, 씨.
돌장, 돌장.
부동, 부동, 부동. 지금 부동.
나이스. 치료 켰어요, 치료 켰어요.
부동, 부동.
아, 아.
나 안 죽었어?
아, 씨. 난 뭐 해주셨냐.
오파프론 잡았고.
나이스.
나
나이스.
씨씨 마성, 씨씨 마성.
<laughs> 개꿀잼인데? 어때, 여섯 시로 돌까요?
야, 미안. 아, 이거 위에 간다.
오케이, 오케이, 위로, 위로.
주황색, 주황색, 주황색. 현조 주황색. 위로 갔거든? 잠시만.
<laughs> 중앙.
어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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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<laughs> 그대로 위로, 그대로 위로.
열한 시 가볼까요?
여기 심쿵 자리 있는데.
잠시, 잠시 대기, 잠시 대기.
오케이, 오케이. 체킹 좀.
밑에 체킹 띵 들어요.
오케이. 우측.
오케이, 우측
열두 시 가볼까요?
응, 열두 시.
열두 시? 고.
근데 여기 불매도.
왔다.
김피냐.
어, 어, 리프, 리프.
오, 야, 리프, 리프, 리프.
빼, 빼, 빼.
리프 미용관계 걸어놨어요, 일단.
일단 마성 해놨거든요?
아, 저,
어, 야, 망원까지 왔어.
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?
현조 빼야 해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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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아, 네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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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<laughs> 지혜야, 이거.
아니, 한시로 도망가자, 한시로.
안 싫어.
오케이. 저 일단 좀 빠져.
거기 은신 있다? 푼푼. 푼푼 마성.
여기 한 시에 뭐 있는데? 잡을게요. 몹이네. 저 사, 사명 한 번만 쓸게요.
없어졌네. 오케이.
나도, 나도, 나도.
야, 누구 왔어?
저 파, 파무 좀요, 파무. 오케이.
했어요.
다시, 다시. 복수하러 가자.
아, 이거 리프 한 번. 어, 야, 이 뒤에 한 명 올라와.
뭐야. 포인트 뭐야, 저 새끼. 뭐야, 어디 갔어?
다섯 시 갈까요? 다섯 시 불매 있는 것 같은데.
오케이, 다섯 시 거고.
이거 오케이, 오케이.
내려가자.
위에 뭐, 뭐, 직, 직스, 위에 직스.
어, 아, 나 오른쪽 마성. 나이스 컷.
어, <laughs> 유럽 죽였어.
어,
위에 직스.
네.
아니, 그냥 어차피 도망갈 거야.
이거, 오케이.
어디.
갔을 것 같은데, 도망?
오케이, 오케이, 갔어, 갔어. 저 생환 한 번만요.
들어가자.
뒤쪽에. 오케이. 내려가는 중.
어, 여기 뭐 있다.
넘냐?
여기 누구 있는데?
깡제?
넘냐? 넘냐 마성, 넘냐 마성.
오케이, 죽였고.
깡제.
깡제 뺀, 뺀, 어디 갔지?
깡제 왼쪽. 맞나? 어, 왼쪽. 깡제 왼쪽 간다.
무궁 잡았고. 오케이.
끝까지 쫓아와.
고고, 고고.
부동, 부동.
어, 야, 나 뭐야. 뭐 걸린 거야?
소스 있다. 소스가 죽였는데, 상대.
어, 존나 세, 소스.
오, 씨발, 나 잠깐 빠졌다.
소스 일단 마성 해놨어.
도망가고.
오케이.
나 생환 한 번만.
어디 있어?
여기, 여기, 여기.
풀인데? 십오 초.
야, 내가 너 땡겨서 살렸다. 아, 얘 사명 터져 있네. 저 사명 십 초 남았어요.
했어요.
사명 때문에.
얘 부동 걸어놨어. 누구야? <laughs>
마성했어요. 나이스.
야, 일단 죽여.
<laughs>
<laughs> 누군지 모르겠지. 일단 걸고 죽여.
나중에 혹시 생환 되시면 생환 좀요.
어, 저도 없어가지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좀, 좀 사리면서 할게요, 그러면.
아, 먼저 줄게요. 어차피 일단 건강으로 일단 생각을.
오케이. 다시 올라갈까요?
어, 여기 한 명 있다.
뭐야, 이거?
요야.
뭐야. 뭐야, 태어나 또 죽었어.
잡았고.
뭐 없어?
네?
아, 네. <laughs>
어때, 왼쪽으로? 고고.
왼쪽으로 고. 저기 심정.
오케이.
나 일곱 시 쪽 가는 중.
어디 갔어?
야, 부동, 부동.
어, 잡았어, 잡았어.
<laughs>
어디, 어디, 어디.
왼쪽.
아, 이거 진짜 부동, 부동 딜이 너무 긴데, 이거? <laughs>
왼쪽에 보스, 있- 어, 뭐야, 무연.
야, 뭐야, 뭐야.
무연 유인 땄어요?
어, 뭐야.
치력 켰고.
네.
우연, 일단.
뭐야, 이메.
이래 먼저 따?
어.
아, 나 눈 쪽이, 눈 쪽이 좀 풀어주세요. 어, 풀렸어요.
어, 왼쪽에 간다. 어, 왼쪽에 뭐 이상한 애들 많은데.
파쿠니. 파쿠니 왼쪽 위.
뭐야, 이- 아,
어, 뭐야, 축복이다, 여기.
무영 컷, 무영 컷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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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축복 있다, 여기.
후축, 축복, 후축. 땡겼어, 땡겼어, 땡겼어.
오, 씨발, 나.
어?
아, 도구현님, 씨.
도구 있는데, 거기?
왜, 왜, 왜. 밀짚 모자 탔음.
어, 근데 뭐야, 뭐야.
이렇게.
얘, 얘 부동, 얘 부동, 부동, 부동 걸어놨어요?
뭐, 오른쪽에, 오른쪽.
어디, 어디, 어디.
어, 저 뭐해, 뭐해, 뭐해?
누군데, 이거?
오, 씨발.
아, 뭐야, 나 왜 죽어?
<laughs>
뭐야.